미국 텍사스에 에이앤엠이라는 대학교가 있어요. 근데 미식축구 경기장에는 열두 번째 선수의 집이라는 큰 표지판이 있는 그런 집이 있어요. 그 얘기 뭐냐면 열한 명의 선수가 한 팀이 돼서 운동장에서 벌이는 그 경기에 열두 번째 선수가 있는데 그 열두 번째 선수는 경기 내내 일어나서 자기 팀을 응원하는 수천 명의 그 대학교의 대학생들의 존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응원하는 학생들을 열두 번째 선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전통은 천구백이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감독이 그 관전 중인 한 학생에게 선수 옷으로 갈아 차려입혀가지고 부상당한 선수 대신에 출전할 준비를 하라고 요청한 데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 학생이 경기에 투입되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기꺼이 사이드라인에서 대기해 준 것이 팀의 사기를 크게 진작시켜 줬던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엄청난 시련을 당하면서도 하나님께 변함없이 충성했던 믿음의 영웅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십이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있는 경주를 경주하자. 우리는 신앙 여정을 혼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 충성했던 위대한 성인들이 있죠. 또 평범한 사람들이 그들의 본보기로, 그리고 그들이 지금 천국에 있다는 그 사실 하나로 우리를 격려해 줍니다. 그분들은 우리가 아직 경기장에 있을 때 우리와 함께 서 있는 영적인 열두 번째 선수인 것입니다. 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자 그랬어요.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주님을 따랐던 모든 사람들로부터 격려를 받습니다.
주님, 천국에서 우리를 응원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힘을 주시옵소서. 과거에 충실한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우리를 격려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